여러분, 수요일 성경 숲 오솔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우리의 영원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악한 자 적 그리스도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비교하는 중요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예수 그리스도와 적 그리스도를 비교해 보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또 사역과 우리를 향한 사랑과 희생이 더욱더 완연하게 두드러지게 됩니다. 마치 캄캄한 밤에 불빛이 더욱 빛나듯이 우리가 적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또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희생과 능력과 영광이 얼마나 큰지를 더욱더 분명히 알게 됩니다. 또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어요. 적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에 사람들이 알아보도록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성경의 예언의 말씀에 따르면 미혹의 영들이 역사하면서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메시아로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적 그리스도는 확연히 다르지요. 명명백백하게 다릅니다. 그러나 미혹의 영들이 역사할 때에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적 그리스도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 미리 공부를 해두면 너무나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적 그리스도가 나타났을 때에 미혹 당하지 않고 예, 그를 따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찾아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처형을 받으셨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 주시기 위하여 다시 오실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당하신 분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나라를 주실 우리의 구세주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는 전혀 다르지요.
적 그리스도는 어떤 존재냐? 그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불법의 사람이고 또 멸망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이걸 우리에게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불법의 사람이다, 멸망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외에도 여러 또 다른 칭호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는 뱀의 후손이다. 또 다니엘서 칠 장 팔 절에서는 작은 뿔이다. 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불법의 사람이다. 또 멸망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에서는 대적하는 자다. 또 자칭 하나님이라 하는 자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에서는 악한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여러 번 짐승이라고, 짐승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에서는 육백육십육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일 절에서는 여덟째 왕이다 그렇게도 말씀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에서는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 그렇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멸망의 아들 또 멸망케 하는 자, 예, 그렇게 말씀하신 뜻이 무엇일까요? 예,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라. 멸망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였어요. 왜 멸망의 아들이라 이렇게 불렀는가 하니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로 그 적그리스도는 결국 자신이 멸망으로 빠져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멸망에 들어갈 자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무저갱, 예, 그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를 말합니다. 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같은 장 십일 절에서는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왜 적그리스도가 멸망의 아들인고 하니 그 자신이 멸망으로 들어갈 자이기 때문에 멸망의 아들입니다. 또 두 번째, 또 멸망의 아들이라 불리워지는 뜻이 있어요. 왜 그런고 하니 그가 자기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을 모두 멸망에 빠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를 따르는 사람들 모두 멸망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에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예, 지옥에 빠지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적그리스도가 자신만 멸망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다 멸망에 빠질 겁니다. 그래서 멸망의 아들이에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이 절에도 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첫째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에게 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누구에게 쏟아지는고 하니 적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 그에게 속한 사람들 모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멸망에 빠지게 됩니다. 예, 이 적그리스도를 왜 멸망의 아들이라 부르느냐? 첫째로는 자신이 멸망에 들어가기 때문에 멸망의 아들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자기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을 멸망에 빠뜨리기 때문에 멸망의 아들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요, 온 세상을 망하게 하는 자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망하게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물론 대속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우리 주님 이 땅에 재림하시는 첫째 목적은 당신에게 속한 모든 주의 종들과 주의 성도들에게 상을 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십니다.
예, 주님께 속한 모든 성도들, 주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상을 주실 겁니다. 또 그럴 뿐만 아니고, 그럴 뿐만 아니고요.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 있어요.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 예, 바로 적그리스도와 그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그들을 심판하는, 심판하시는 것이, 그들을 멸망시키는 것이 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입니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에요. 예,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예, 마지막으로 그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어요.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적그리스도는. 예, 반드시 멸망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째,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그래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였어요. 자기가 하나님이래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예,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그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어요. 무엇입니까? 불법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요. 특별히 전체주의 독재를 행할 것을 성경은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성도들을 핍박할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칠 절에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여기서 이긴다는 말은 예, 그, 어, 뭡니까? 완력으로 이긴다 그 말입니다. 그냥 억압으로 이기는 거예요. 예, 그러나 성도들의 신앙을 꺾지는 못합니다. 예, 우리 마지막 승리는 성도들의 것이지요. 신앙을 꺾진 못하지만 완력으로, 힘으로 성도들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을 핍박할 거예요. 성도들의 괴롭힘을 당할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성도들이 참으로 그로 말미암아 괴롭힘을 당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예, 성도들의 흘린 억울한 피를 갚아주시게 될 것입니다.
예, 요한계시록 십삼 장 칠 절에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그랬어요. 억압하는 걸 말합니다. 독재하게 될 거예요. 네, 또 뿐만 아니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이 절에서는 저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예, 악으로 다스리게 됩니다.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게 된, 행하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고 사람들을 미혹하고요, 거짓 우상 숭배를 하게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 큰 이적을 행하되, 예, 적그리스도는 이적을 행해서 미혹할 것입니다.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도 하고요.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예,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랬습니다. 무서운 독재를 하게 될 거예요. 예, 우상 숭배하고요, 거짓을 행하고요, 미혹하게 되리라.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온 세상에 전체주의 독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그랬습니다. 아, 통제 사회가 될 거예요. 예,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통제하게 될 겁니다. 전체주의 독재를 하게 될 겁니다. 마음 놓고 매매하지 못하게 할 거예요. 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적그리스도가 처음에 나타날 때에는 평화의 왕인 것처럼 해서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면서 메시아로 멋지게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하여 그는 자기의 정체를 드러내고, 예, 말할 수 없는 온 세상을 전체주의 국가로 만들어서 말할 수 없는 독재를 하고 자유 박탈하고 사람들을 못살게 굴 것입니다. 결국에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셔서 그를 멸하시고야 참 자유, 참된 나라, 영원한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성경은 미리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은 우리와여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주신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주입니다. 예, 어느 누구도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없어요. 그럴듯하게 미혹하고 기적을 행하고, 예, 우리를 미혹한다 하더라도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왕을 가장해서 우리를 미혹한다 할지라도 속지 말고, 예, 그를 경배하지 말고 우상에게 절하지 말고 끝까지 오실 주님 기다리다가 우리 주님 오실 때에 기쁨으로 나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영원한 나라, 옛날 옛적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미리 약속해 주신 아름다운 복된 나라에 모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수요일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